사람을 하나로 모으는 핵도 있었어. 아, 풍열 이러면 여기에 사람들이 다 모여. <laughs> 이러면서 쏘고 있으면 계속 죽어. 그런 시절이 있었지. 근데 그 옛날, 자, 이번 판 한번 해봅시다. 방송하면서 게임할 때랑 차이가 나나요? 차이가 크긴 해요. 차이가 확실히 나. 왜냐면은 내 방송을 보고 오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만약에 뭐 존버를 하고 있다 그러면 원래 막 방송에서 하다 보면 사람들이 막 붙거든요. 근데 그런 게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그런 차이들이 있으니까 더 의심병이 약간 돋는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계속 연출이 되니까 의심병이 돋아. 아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거지. 방송인들의 숙명? 숙명이라 부르기도 좀 안타까운 거지. 왜냐면 저격을 당하는 게 숙명은 아니거든 사실. 근데 어떻게 뭐 막을 방법도 없고 그러니까 핵도 그렇고 그저 나의 마음을 지킬 뿐. 자, 가봅시다. 이번 판 여러분 치킨시 5만 귤. 잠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한 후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하루에 문화상품권이 1개. 미쳤다리? 아, 뭐 사녹 운전은 마스터기 때문에 뭐 절대 박지 않습니다. 후! 다 나와도 왜 이렇게 수류탄이 안 나오냐? 다 좋은데 수류탄이 없어. 붙기 쉽지 않을걸? 이 녀석 박살내주마. 나가! 이거 어디 형 지금 치킨 먹으려고 지금 미션 받았는데. 98이 압수. 형 지금 매우 매우 화나 있는 상태야. 붙으면 그냥 다 커플소처럼 받아버릴 거야. 들어와 커리 친구들 들어와. 자기장 나이스. 추러스 먹고 싶다.
코뿔소에서 갑자기 추러스? 흐름 무엇?
아, 저 추러스 같이 생겨가지고. 배그 시작한 지 얼마나 됐냐고요? 한 2년 됐죠? 나 때는 말이야 사람들 막 날라다니고 그랬어. 어이? 자동차 날라다니고 막. 그리고 갑자기 무슨 약간 뭐 신마냥 하늘에 떠있는 친구가 있었어 막.
쟁98 나온 기념 두당 5천 가져와.
아, 두당 5천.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하나로 모으는 핵도 있었어. 아, 풍열 이러면 여기에 사람들이 다 모여. <laughs> 이러면서 쏘고 있으면 계속 죽어. 그런 시절이 있었지. 근데 그 옛날 그 모습들이 아직도 있다는 게 너무 슬픈 거지. What?
뭐야, 누가 갑자기 올라갔는데? 갑자기 지나가셨어. 그러게 cave farming하러 갔나봐. 갑자기 뜬금없이 발소리 나기를 딱 봤는데 약간 피크닉 온 것처럼 달려가긴 했어요. 자, 아무튼간에 그때는 그것도 재밌긴 했어. 그러니까 그 시절에는 뭐든지 적당하게 최고야. 그러니까 적당히 그런 친구들이 막 야 이제 날라다닌다 이러면서 웃었는데 2년이 지속되니까 <laughs> 그만, 이제 그만, 약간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아, 드링크 먹을 필요가 없는 깔끔한 자기장. 아, 너무 좋아요. 시즌 초반이 더 힘들게 느껴진 건 다들 그럴까요? 네, 거의 다 그렇죠. 시즌 초반에는 여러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새 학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때? 아, 이번에는 열심히 공부해서 중간고사 열심히 한번 봐볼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중반 돼서 만약에 중간고사 망했어. 그럼 약간 자포자기 심정이 되는 거지. 아, 그냥 대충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초반에는 누구나 이제 약간 산뜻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는 킬뎃을 좀 높여볼까? 약간 요런 마인드 있어가지고 시즌 초에는 다들 나처럼 이렇게 <laughs> 가만히 있지. 근데 내가 가만히 있는 게 사람들이 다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모든 친구들이 가만히 있는데 나만 돌아다니면 죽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가만히 있어지고, 어? 또 돌아다니는 친구가 있네? 그리고 그 친구도 또 가만히 있는 친구한테 죽겠지? 그럼 어? 나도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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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모두 가만히가 되는 거지. 그래서 top 10 때만 이제 싸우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귤리마 진파리 미션 잊으신 거 아니죠?
아이, 길엄요, 길엄요. 잊지 않았죠, 잊지 않았죠. 띠용? 방금 생각남. 자, 자기장 망했죠? 자기장 멸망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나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능선을 먹을 거예요. 이쪽을 먹어서 편하게 갈 거야. 그러려면은 이쪽에서 붙는 친구들, 이쪽에서 오는 친구들 내가 다 닦아줘야 되거든요. 깔끔하게. 저 친구 절대 안 올라와. 3명. 여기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저기? 130에? 얘가 잡았으니까? 그런 거 같죠?
와, 자기장 평지인데? 여기 먹는 사람이 이기는데? 돌로 달려! 내 수류탄이 없는 게 진짜 진짜 손해잖아. 이 친구도 카고팔인가? 까부네. 아, 눈이 안 보여요. 화염병 받으세요. 눈이 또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치킨시 5만규 짤파 982 킬당 5,000규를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아, 승철님 만규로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네이스.
아, 크롬스님 5만 교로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이스? 아, 마지막에 한번 다시 봅시다. 상당히 힘들었을 거야.
자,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수류탄을 깝니다. 자, 이 친구는 거의 뭐 지금 가슴 도키도키야. 그래서 뛰는 타이밍이 예술이죠. 갑자기 홀롤롤로 뛰기 시작합니다. 홀롤롤롤롤. 아, 빠르죠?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 <laughs> 아니, 너무 불쌍하게 죽었잖아. 아하.
I've been around, you've stayed away. Oh, I won't let it show. You got a hold on me. I remember the sound of us being loud, so loud.